6차시입니다. 가족력에 따라서 추가 선택해야 되는 검진 항목에 대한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가족력이 질병에 굉장히 위험인자가 있는 질병들이 있지요. 그래서 가족력이 있는 분들, 이분들을 만나신다면 그와 관련된 건강보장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추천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이번 차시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비전염성 질병에서 대부분 유전 가족력에 의한 질병이다라고 이제 써 있는데요. 비전염성 질병이 뭐냐? 당연히 전염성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전염성이라는 거는 외부에서 일회성으로 발생하고 그것이 나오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코로나19 시대를 지금 거치고 있는데 코로나19 다 왔다 간 것 같지만 아직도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코로나19가 걸렸다고 이 코로나19 질병이 내가 죽을 때까지 갖고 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전염성 질병은 일회성, 회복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비전염성 질병은 만성 질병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성 질병으로 가서 이환 기간 길어지면 거기서 더 중증 질환을 이제 발생시킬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비전염성 질병이 굉장히 위험한데 이 비전염성 질병이 유전이나 가족력이 굉장히 위험하더라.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 비전염병 질병에 이환될 가능성, 만성 질병에 이환될 가능성이 문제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비전염성 질병은 식단, 먹는 거죠. 그다음에 생활 습관, 운동하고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유전력, 요 세 가지의 영향을 많이 받더라라는 겁니다. 반드시 식단에 문제가 생기면 질병이 생긴다는 건 아니지만 이 영향을 많이 받는 겁니다. 자, 식이를 보시면, 식단을 보시면 포화 지방이 높은 식단으로 식사를 하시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럼 포화 지방이 뭐냐? 쉽게 생각하시면 빨간 피, 그 피를 우리가 드시는 거, 또는 우리 몸에 들어와서 쓸 때 녹지 않는 지방, 포화지방입니다. 녹지 않는 지방을 드셨을 때, 그러니까 소의 기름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녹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단을 하시면 우리 몸 안에 기름기가 쌓여서 혈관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또 생활습관을 볼까요? 생활습관은 대표적인 게 흡연, 음주입니다. 흡연, 음주를 하면 아주 안 좋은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계속 쌓이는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안 하신다는 거나 운동이 좀 부족하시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면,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면 정말 평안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분보다 똑같은 유전자를 가져도 이 스트레스가 악화인자로 작용해서 만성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또 약물이 있네요. 약물은 뭘까라고 생각하면 처방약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우리가 건강식품들 많이 드시잖아요. 이 건강식품을 많이 드시면 간에서 해독을 해야 되거든요. 이 간에서 해독하면서 다른 약물과 이상한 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질병으로 처방받는 약을 드시는 분이시라면 그 약이 상충되지 않는지, 또는 건강식품을 드실 때 의사 선생님하고 꼭 상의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약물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은 우리나라 국가에서 식약처에서 상충되는 약물은 이건 두 개는 같이 쓰시면 안 돼요 라고 의사들한테 알려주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활 습관들이 우리 몸에 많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유전자입니다. 유전자 이상으로 유전병이 있을 수 있고요. 유전자인데 이걸로는 병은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스트레스나 아니면 다른 감염이나 염증이나 이런 게 오면 이 유전자가 빨리 돌연변이로 바뀔 만한 그런 유전자들이 있어요. 제가 아는 분이 얼굴이 허해져서 병원 가서 검사를 하셨대요. 그랬더니 백혈병 같다고 골수 검사를 하자고 그랬대요. 그래서 골수 검사를 하고 나서 결과를 2주 기다렸는데 얼마나 무거운 마음으로 기다렸겠습니까? 기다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백혈병 전 단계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백혈병 전 단계니까 백혈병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치료할 건 없어요. 그래서 피가 좀 부족하니까 수혈하고 있읍시다. 그런데 검사를 더 진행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왜 이런 백혈병 전 단계가 나왔을까라고 하면서 유전자 검사를 한 거예요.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백혈병에 많이 걸릴 수 있는 유전자, 그러니까는 같은 부모한테서 나온 형제 자매라도 이 유전자는 조금만 스트레스가 오면 백혈병에 걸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언니는 조금 다른 유전자를 가졌나 봐요. 그러면 이분은 같은 동생과 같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백혈병은 안 걸려요. 근데 이 약한 유전자를 가진 동생은 조금의 스트레스라도 돌연변이가 생겨서 백혈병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유전자는 백혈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유전자다. 그러니까 골수 이식을 합시다 라는 진단을 내리시더라고요. 그렇게 유전자가 유전자 이상만 있는 게 아니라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유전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전염성 질병은, 만성 질병은 가족력 또는 유전에 의한 질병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전 질병과 가족력이 높은 질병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두 개가 다른 거예요? 다른 것 같죠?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른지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유전 질병은 특정 유전자나 염색체 변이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염색체에 뭔가가 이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꼭 발현을 하는 겁니다. 그 유전자를 가지면 꼭 발현을 하는 겁니다. 다운 증후군, 혈우병 이런 분들은 그 유전자를 받는 분들은 반드시 발현하는 거죠. 그게 유전 질병입니다. 그와 달리 가족력이 높은 질병은 유전자의 병은 아니에요. 유전자의 병은 아니지만 흡연, 음주, 음식 등의 습관, 생활 습관과 그다음에 주거 환경, 직업 환경 이런 환경들이 요인을 받아서 3대에 걸쳐서 직계 가족 중에 2명 이상이 같은 병에 걸리면 가족력이 높은 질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가족 중에서도 생활 습관의 문제, 환경의 문제 때문에 같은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릴 수 있는데 3대에 걸쳐서 2명이 걸리면 아, 이거는 가족력이 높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질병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고지혈증은 우리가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다음 암, 뇌졸중, 골다공증, 심장병, 탈모. 생각해보니까 거의 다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가족과 같이 생활 습관을 공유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가족력이 강한 대표적인 질환을 보시면 가족력이 있다고 반드시 질병에 걸리는 건 아니죠. 그런데 걸릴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아버지가 고혈압이면 그 자녀들도 고혈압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그 밑에 형제들 중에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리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걸리는 건 아니지만 걸릴 가능성이 가족력이 없는 분보다 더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악성암입니다. 우리나라 사망 1위가 악성암이죠. 암입니다. 그래서 이 악성암이 부모가 암이 있으면 자녀 중에 일부 암이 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가족 중에 암이 있으면 나는 준비해야겠구나. 무슨 준비요? 검사를 빨리 해서 조기에 발견하거나 아니면 생활 습관을 바꿔서 암이 안 걸리게 한다거나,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암에 걸릴 가능성이 있으면 건강보장으로 내가 치료를 준비한다거나 이런 이제 보장을 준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우리나라 사망 2위입니다. 왜냐하면 식사가 혈관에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드시면서 혈관이 딱딱해진 동맥경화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심장 혈관에 문제를 발생시키는 거죠. 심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게 협심증, 그다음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심근경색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가족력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그 자녀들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빨리 조기에 검사하시고 만약에 혹시 걸릴 수 있으니 건강보장으로 준비하시고 이런 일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당뇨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중증 질병입니다. 협심증, 심근경색. 근데 당뇨는 중증으로까지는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뇨가 굉장히 가족력이 높아요. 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국가에서 보건당국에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게 당뇨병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뇨병이 중증 합병증이 너무 많아요. 심혈관도 문제, 뇌졸중도 문제, 신장도 문제, 간도 문제, 당뇨에서 간까지 가거든요. 간도 문제, 당뇨에서 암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가족력이 당뇨가 있다 그러면 그 자녀들 또는 형제자매들 또는 내 자녀, 당뇨가 있는 분의 자녀까지도 그런 모든 가족이 다 관리하시고 그다음에 건강보장을 준비하셔야 되는 거죠.
자, 가족력이 강한 악성암을 좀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암은 유전 질병은 아닙니다. 아버지가 대장암이 있다고 아버지 유전자가 내가 받았다고 내가 암이 걸리진 않아요. 그런데 부모로부터 받은 그 유전자가 변이를 잘할 수 있다, 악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악화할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장암의 약 15%가 유전적 소인이다. 그래서 아버지가 암에 걸렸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다음에 유방암 약 20%에서 30%가 가족력이고 약 한 5에서 10%가 유전력. 여기는 가족력도 있고 유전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유전은 그 염색체에 어떤 것들이 있으면 발현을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가족력은 이제 식사나 생활 습관 때문에 그러는데, 제가 아는 분은 언니가 유방암을 진단 받으셨어요. 언니가 유방암 진단 받는데 그걸 보고서는 본인 보장을 보니까 다 있어요. 악성암에 대한 보장도 있고 심혈관 보장도 다 있는데 보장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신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유방암 진단 받은 걸 보고 자기가 암과 관련된 걸 증액을 했어요. 조금 더 다른 상품으로 보장 금액을 더 늘리신 거죠. 그리고서 이분이 1년 내에 유방암에 또 진단 받으셨어요. 물론 1기 굉장히 초기에 받아서 진단돼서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하긴 하지만 어쨌든 언니가 그렇게 진단 받았을 때 본인이 그 보장을 준비한 게 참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가족 중에 이런 암이 있다면 관리하셔야죠. 생활습관 바꾸시고요. 환경도 좀 바꿀 수 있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 보장을 준비하시는 게 꼭 필요하겠다. 검진도 하셔야 되는 거죠. 심혈관 질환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대물림되는 심혈관 질환으로 제가 썼는데요. 어느 회사에서 광고한 적이 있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살아계실 때 근검절약하셔서 하셨지만, 근검절약하셨지만 물려줄 거 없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뭘 이런 걸 다 주고 가셨나요? 라고 하셨어요. 뭘 주고 가셨냐면 고혈압이죠. 그 정도로 이런 고혈압, 당뇨, 허혈성 심장질환이 윗대 아버지 엄마 때에 있으면 가능성은 그 자녀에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고혈압 같은 경우에 두 분 다 고혈압이다 그러면 자녀가 고혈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한 80%까지 가요. 그러면 요즘에는 한 명만 놓긴 하지만 예전에 한 5명, 6명 자녀를 놓으셨다 그러면 엄마 아버지 아래에 6명 중에 한 4명은 고혈압 있을 수 있죠. 그러면 그 고혈압이 한꺼번에 발생하지 않잖아요. 순차적으로 발생하니까 아, 형제 중에 한 분이 있다 그러면 나도 위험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당뇨병은 부모 두 분 중에 두 분이 다 당뇨면 50%가 이제 자녀에게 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아는 분은 6남매예요. 6남매인데 당뇨병이 아버지 엄마 다 당뇨 있으셨어요. 6남매니까 50%면 세 분이 당뇨가 돼야 되는데 이 당뇨 발생 순서가 이상해요. 맨 막내부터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질병의 발생 순서는 나이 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형제 자매의 가족력도 중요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대물림도 되지만 옆으로 형제도, 그 다음에 우리 회원께서 고혈압 당뇨다 그러면 회원의 나이가 50대가 넘어가신다, 자녀가 한 20대다 그러면 자녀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20대 이상은 일반 국가검진 대상이잖아요. 국가검진 대상이시니까 검진하셨는지 여쭈어보고 추천하시고 또 그 위험에 대해서, 심혈관계 위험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누시는 게 필요하겠죠. 자, 병도 담는 심혈관 질환이라고 썼는데요. 어떤 조사에서 같이 생활한 부부가 같은 병에 걸리더라. 그럴 수 있죠. 부부가 오래 살면 얼굴도 비슷해진다잖아요. 그래서 연구 발표에 보니까 남편이 고혈압이에요. 그러면 같이 식사를 하시는 부인은 고혈압이 될 가능성이 아니신 분보다 2배. 이상지질혈증은 남편이 이상지질혈증이 되면 부인이 그렇게 될 가능성이 2.5배, 굉장히 높죠. 그래서 부부가 같이 걸릴 가능성이 높다. 근데 우리가 남자분이 여자분보다 더 심혈관 질환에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이 올 수 있어요. 근데 보장은 언제 준비하셔야 되냐면 같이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닮아갈 거니까. 그래서 검사도 같이 하시고 보장도 같이 준비하시는 게 추천하죠. 자, 그러면 정말 검사, 지금까지 가족력, 그다음에 유전력, 뭐 생활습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어떤 걸 추천할 수 있을지 한번 개별적인 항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족 중에 만성질병, 역대 만성질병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혈압, 이상지질, 당뇨 뭐 이런 거죠. 이런 만성질환이나 그로 인한 중증질환이죠. 중증질환, 심장의 문제, 뇌의 문제, 암의 문제가 있다면 중증질환 조기 발견을 위해서 일반적인 추천검사, 일반인의 추천검사 시기보다 더 빨리, 얼마나 빨리, 한 10년 정도는 빨리 해야 된다. 그래서 대장암이 가족 중에 있다. 그러면 나라에서는 50대부터 추천했으면 한 40대부터. 만약에 가족 중에 유방암이 있다 그러면 나라에서는 40대부터 추천하지만 나는 30대부터 이렇게 검사를 하는, 그래서 10년을 땡기는 검사를 추천합니다. 검사 항목보다는 여기서는 시기가 언제가 중요하냐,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가족력이 높은 질병이 뭐가 있냐면 지금까지 얘기한 고혈압, 이상지질, 당뇨, 이 세 가지는 혼자 다니지 않고 같이 다녀요. 나쁜 애도 떼를 지어 다니잖아요. 그래서 같이 다니는, 왜냐면 요 세 개가 같은 심장과 뇌혈관 질환을 위험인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있다면 심전도를 하거나 심장의 문제죠. 그냥 동맥경화니까 혈관, 동맥을 검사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심장 검사인 심초음파, 그러니까 고혈압, 이상지질, 당뇨는 혈관의 문제입니다. 혈관의 문제이기 때문에 심장과 혈관 검사를 더 해야 되는 거죠. 거기서 더 나아가시면 심장과 뇌졸중에 또 가족력이 높은 분이잖아요. 그래서 가족 중에 심장질병, 뇌졸중이 있으셨다면 심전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심전도는 심장의 문제 모든 거를 다 확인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건강검진, 국가 일반 건강검진은 심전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 더 추가해서 하시는, 보통의 종합검진에는 심전도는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동맥경화, 심초음파, 뇌 MRI, 그러니까 심장과 뇌에 문제가 있었던 분이라면 뇌 MRI까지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암, 가족 중에 암이 있다면 혈액으로 암 검사하는 검사가 종양 표지자 검사인데 이걸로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진단하지는 않고 추정하는 거죠. 무슨 암이 위험하다 이렇게 추정하는데 요 검사를 해서 여기서 뭔가 문제 나오면 더 이제 추가적인 검사를 시행하면 되죠. 악성암은 6대 암 검진, 6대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생하는 암이니까요. 그 6대 암 검사를 하시고 거기서 빠져 있는 게 있어요. 뭐가 빠져 있냐면 췌장암이 빠져 있고요, 신장암이 빠져 있고요, 난소암 이런 것들이 빠져 있어요. 간 담도암 이런 것들이 빠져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어디서 많이 볼 수 있냐면 복부 CT로 많이 확인해요. 그래서 악성암은 복부 CT까지 찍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개인마다 형편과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반드시 이거다가 아니라 여러분 추천하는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들으시고 또 우리 회원들과 말씀을 나누실 때 아, 요렇게 조금 더 정밀 검사가 필요하시겠군요. 정밀 검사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관련된 건강보장도 같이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